안녕하세요. 강사 이성입니다. 궁금해요 네이버 블로그. 오늘은 퍼나스콘 변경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퍼나스콘이 뭐야? 그러면 여기가 프로필 영역이죠. 프로필 영역에 이 아이콘을 퍼나스콘이라고 합니다. 이것을 어떻게 변경하는 거냐면 관리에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퍼나스콘 있죠. 퍼나스콘을 눌러보세요. 그럼 저는 넥타이 이미지로 되어 있는데요. 자, 무료 퍼나스콘 전체 보기 메뉴 있죠? 이걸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여러 가지가 있는데 예, 이런 것들은 다 무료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마음에 드시는 거 아니면 또 카테고리로 이제 선택하시면 되겠는데요. 뭐 저는 남자니까 남자 선택하고요. 곱슬머리 이걸로 한번 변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담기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중에서 저는 예, 첫 번째 거를 선택한 다음에 블로그에 담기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표 퍼나스콘으로 설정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설정 한번 누른 다음에 확인 누르시겠습니다. 자, 닫기 누르고요. 진짜 변경됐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 블로그로 들어가야 되겠죠? 블로그 들어간 다음에 내 블로그 들어가면 자, 퍼나스콘이 바뀌어진 것을 확인할 수 있죠. 자, 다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관리 한번 들어간 다음에 퍼나스콘 누르시면 예, 이렇게 변경된 것을 확인할 수 있죠. 자, 근데 파크랜드 블로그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파크랜드 블로그로 들어가시면 여기가 포스트 영역인데 어? 얘는 퍼나스콘이 없죠. 퍼나스콘은 어떻게 없애는 거야 하면 관리에서 퍼나스콘 들어온 다음에 대표 퍼나스콘 해제 누르시면 나오지 않습니다. 한번 확인해 볼까요? 내 블로그 딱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퍼나스콘이 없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 예, 이렇게 다양하게 꾸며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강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 강의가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버튼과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다음 강의 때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